지난 6월 10일 거창창포원에서 거창문화원 주관으로 제17회 거창단오제와 제19회 거창 전국 한시 현장 백일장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거창단오제는 농사의 풍년과 군민의 안녕을 염원하는 행사로 단오부채 만들기, 투호, 제기차기, 그네뛰기 등 다양한 주민 체험 프로그램과 공연 등을 준비해 행사장을 찾은 주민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단오는 설날, 추석, 한식과 더불어 4대 전통 명절 중 하나로 음력 5월 5일인 1년 중 가장 양기가 왕성한 날을 기념하여 창포물에 머리를 감고 술이 취떡을 먹는 등 세시풍속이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거창 울림소리 풍물패의 식전 공연으로 시작된 단오제는
지금부터 제17회 거창 단오제와 제19회 거창 전국 한시현장 백일장 대회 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거창군 내 기관 단체장과 군민, 전국 한시 백일장 대회 참석자가 참여한 가운데 개회식이 진행됐는데요.
창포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안 하셨기 때문에.
개회식 후에는 경기민요, 해금합주, 씨름 퍼포먼스, 남도민요, 고성오광대 등 다채로운 전통 공연으로 현장을 찾은 방문객에게 볼거리를 더했습니다.
거창 창포원이 경남 제1호 지방정원으로 지정받은 것을 발판으로 국가정원으로 도약하는 데 큰 힘을 얻고자 원래 시제는 원 국가지정 거창 창포원이며 아부는 수련의 하늘천 해년, 합년의 이열년, 경년의 자리연, 미련의 전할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19회 거창전국 한시현장 백일장 대회 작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9회 전국한시 백일장 대회는 한시를 사랑하고 아끼는 전국의 시객 180여 명이 참여해 거창창포원이 국가정원으로 지정되기를 바라는 염원을 담아 원국가지정 거창창포원이라는 시제로 한시 짓기 경쟁을 펼쳤는데요. 44명의 한시 백일장 입상자 시상식을 끝으로 이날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아이고 좋답니다. <laughs>